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둘째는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들의 결과를 알려주십니다. 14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니까 귀신의 왕을 의지한다 또는 귀신 들렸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생각하지 않고 또 선지자라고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16절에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만약 예수님께서 선지자 또는 그리스도라면 표적을 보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믿고 싶은데 증거가 필요해서 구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의 생각을 모르실까요? 아니죠. 다 아십니다. 그래서 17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다시 말해 귀신의 왕이 귀신을 쫓아내면 귀신의 왕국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망국을 자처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19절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이러면 예수님께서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순간 우리 아들들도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들의 입을 막은 뒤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20절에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만일이라고 하셨지만 실제로는 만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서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셨다는 것을 지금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여기서 강한 자는 누굴까요? 귀신의 왕을 말합니다. 더 강한 자는 누굴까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귀신의 왕을 굴복하셨음을 비유로 밝히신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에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어디서 많이 본 말씀이죠? 앞에 9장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9장 49절 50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9장에서는 함께 따르지 않는 자들을 반대하지 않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11장에서는 함께하지 않는 자는 반대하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왜 9장과 11장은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하실까요? 그 이유는 9장에서 함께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같이 다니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11장에 나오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의심하고 무시하고 시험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11장의 말씀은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정체를 드러내신 겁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죠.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냐 아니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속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24절에 나오는 비유로 알려주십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귀신이 사람의 몸을 뭐라고 부르죠? 내 집이라고 합니다. 귀신이 나갔으니까 얼마나 다행입니까? 아마 그동안의 고통이 끝나고 몸이 많이 회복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돌아오는 겁니다. 25절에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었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에베소서를 보면은 모든 사람이 공중권세를 잡은 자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탄의 지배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려면 예수님께서 앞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더 강한 분에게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그게 누굴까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을 의심하고 시험하고 대적할 것이 아니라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신다는 것은 나의 구원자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모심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심으로 주님께서 가지고 오신 천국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저희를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저의 구원자와 삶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성령님께서 언제나 저희 안에 내주하여 주셔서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늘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